안녕하세요. 유성난원입니다. 오늘은 4월 30일 수요일 4월의 마지막입니다. 2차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요. 명명품 6종과 그리고 동양란 1종, 무명 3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지금부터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주금소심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함평에서도 대통령상을 2번 이상 수상을 했습니다. 종자목이고요. 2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색감 좋고요. 중화문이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네요. 3번은 항복류나 계백입니다. 종자목이고요. 전체적으로 작 깔끔합니다. 4번은 항두와 황룡입니다. 엽성 까랑까랑하고요. 또한 배굴이 깊습니다. 빳빳한 힘이 있네요. 배양해서 예쁜 항두와 개화시켜 보십시오. 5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잎장마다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 아주 좋습니다. 이 끝에 녹이 있어서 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배양해서 여러 촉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6번은 복륜복색 천일입니다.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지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7번은 중합중투 진주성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중화문이 좋고요. 색감도 정말 좋습니다. 작품 만들기에 초세도 예쁘네요. 8번은 항하 양귀비입니다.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항하인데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좋습니다. 배양하셔서 예쁜 항하 개화시켜 보십시오. 9번은 단엽 삼반 호복륜 도처입니다. 도처는 일본 명명품인데요. 작 상태 정말 좋습니다. 한 두 촉 올리며 엽의 전시에 동양란 부분으로 출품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 10번은 목탁입니다. 목탁은 개체수도 많지 않은 하영 칠옥 소심이고요. 하영이 정말 좋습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입니다. 배양을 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1번부터 치수 벌브 뿌리 상태 확인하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은 태홍소입니다. 태홍소는 주금소심입니다. 대통령상도 2번 이상 수상을 했고요. 현재 작은 종자목입니다. 뒷대는 점이 있고요. 하지만 전진촉은 깔끔하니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또한 신화눈이 크게 땡그라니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는 늘어날 것 같네요. 치수는 12에 0.8, 금액은 7만원입니다. 주금소심 태홍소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태홍소 뿌리입니다. 뿌리 총 4가닥입니다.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또한 신화눈 크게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뿌리 아주 좋네요. 엽성은 전체적으로 작 상태 깔끔합니다. 종자목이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은 무명중투입니다. 초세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중앙무늬 좋고요. 색감 또한 좋습니다. 흠잡을 곳 없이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정말 좋네요. 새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6에 0.75, 금액은 22만원입니다. 무명중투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무명중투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뿌리가 닥수 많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벌브 주위 아주 깨끗하네요. 또한 엽성 좋고요. 중앙무늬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네요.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무명중투 배양해 보십시오. 3번은 항복류나 계백입니다. 계백은 여배와 하이를 두루 갖춘 품종입니다. 현재 작은 종자목인데요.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건강합니다. 전진 한 촉이고요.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7에 0.75, 금액은 45,000원입니다. 항복류나 계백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계백 뿌리입니다. 뿌리 총 5가닥이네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습니다. 또한 신화눈이 2개 움트고 있습니다. 엽은 종자목이고요. 전진 한쪽에 종자목입니다. 항복류나 계백 배양해 보십시오. 4번은 황룡입니다. 황룡은 항두화입니다. 엽성 빳빳하고요. 까랑까랑합니다. 또한 끝이 안으로 오가 있고요. 진녹의 엽성입니다. 작 상태에 힘이 있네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내촉입니다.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15에 0.9, 금액은 20만원입니다. 항두와 황룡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쁜 항두화 개화시켜 보십시오. 양귀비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진녹의 엽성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엽에 한 입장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항아 양귀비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5번은 국내산 호피반입니다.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또한 고리지고요. 엽성 괜찮습니다. 아주 좋네요. 이 끝에 녹이 있어서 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호피무늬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여러 촉 만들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아주 좋네요. 두 촉입니다. 전진 전진이고요. 그리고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24에 0.7, 금액은 7만원입니다. 국내산 호피반 입실하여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여러 촉 만들어 보십시오. 국내산 호피반 뿌리입니다. 뿌리 총 3가닥입니다. 그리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있고요. 그리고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2개 움트고 있네요. 그리고 엽은 호피무늬 잘 발현이 되었습니다. 국내산호피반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6번은 천일입니다. 천일은 복륜복색입니다. 전시에서도 복륜복색 분야로 수상을 많이 하는 품종이고요. 현재 작은 모촉은 이 끝이 잘린 게 있습니다. 하지만 전진촉은 깔끔하고요. 두 촉입니다. 또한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는데요. 신화 포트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고요. 신화에 천일 특유의 무늬 발현되면서 성장을 하고 있네요. 치수는 22에 0.9, 금액은 9만원입니다. 복륜복색 천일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천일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길다랗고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가 많습니다. 배양 상태 아주 좋네요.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한 가닥 잘 내리고 있습니다. 엽성은 모촉은 이 끝이 딸린 게 있지만 전진촉 깔끔합니다. 복륜복색 천일 배양해 보십시오. 7번은 진주성입니다. 진주성은 중합중투이고요. 무엇보다 초세 예쁘고요. 색감 아주 좋습니다. 중합무늬 좋고요. 그리고 변도 깔끔하네요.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습니다. 두 촉입니다. 전진전진이고요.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0.8, 금액은 31만원입니다. 중합중투 진주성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중합중투 진주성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이 대부분 살아있습니다. 배양 상태 정말 좋네요. 그리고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어날 것 같고요. 엽성은 중화무늬 아주 좋습니다. 색감 좋고요. 전체적으로 변도 깔끔합니다. 중합중투 진주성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양귀비입니다. 양귀비는 하행과 색감이 아주 좋은 황화입니다. 수상도 많이 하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건강합니다. 총 4촉입니다. 그리고 신화 하나 성장 중에 있고요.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20에 0.75, 금액은 7만원입니다. 항아 양귀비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예쁜 항아 개화시켜 보십시오. 양귀비 뿌리입니다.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짧은 뿌리 포함해서 가닥수는 많고요. 그리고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도 있고요. 또한 신화눈 하나 움트고 있습니다. 엽성은 진녹의 엽성으로 작 상태 괜찮습니다. 엽에 한 입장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항아 양귀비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9번은 도처입니다. 도처는 일본 명명품이고요. 단엽 3반 호복륜입니다. 현재 작은 엽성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호복륜 무늬 잘 발현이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작 아주 좋네요. 작품 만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4촉입니다. 4촉 중에서 전진이 2촉이고요. 또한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치수는 16에 0.9, 금액은 13만원입니다. 단엽 3반 호복륜 도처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도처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요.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아주 좋네요. 끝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많습니다. 또한 총 4촉인데요. 4촉 중에서 전진이 2촉이고요. 그리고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뿌리들 또 내려오고 있네요. 엽성은 전체적으로 깔끔하니 좋습니다. 배양해서 작품 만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단엽 3반 호복륜 배양해 보십시오. 마지막 10번은 목탁입니다. 목탁은 명명품이고요. 하형 칠옥 소심입니다. 하형이 아주 좋습니다. 또한 개체수도 많지 않은 품종이고요. 현재 작은 전체적으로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잇끝 하나 잘린 것 없이 아주 좋고요.
전체적으로 자 건강합니다. 두 촉입니다. 또한 신화눈 2개 움트고 있고요. 치수는 22에 0.8, 금액은 5만원입니다. 하영 칠옥소심 목탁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하영 칠옥소심 목탁 뿌리입니다. 뿌리 탄화현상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단단합니다. 뿌리 가닥수는 짧은 뿌리 포함해서 6가닥이고요. 배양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한 목탁은 개체수도 많지 않은 하영소심입니다. 그리고 신화눈 2개 움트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움트고 있네요. 엽은 전체적으로 작 상태 좋습니다. 깔끔하고 건강하네요. 하영 칠옥소심 목탁 입실하여 촉수도 늘려보시고요. 배양해 보십시오. 4월 30일 수요일 2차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차근차근 눈여겨보시고요. 필요한 품종 전화 또는 문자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날 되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